재미와 지식을 함께하는 퀴즈의 정석. 한국사 퀴즈 난이도 중.
퀴즈를 풀 시간은 오 초입니다.
다음의 문화유산 중에서 제작 연대가 가장 빠른 것은?
정답. 칠지도.
고려 문종 때 지급된 것으로 오품 이상의 문무백관에게 그 관직의 대가로 지급된 토지 제도는 무엇인가?
정답. 공음전.
다음 중 신라의 신분제도로서 혈연적 출신 성분에 따라 관등과 관직 진출을 엄격히 제한하고 정치 사회적 특권을 세습적으로 보장한 제도는 무엇인가?
정답. 골품제.
조선시대 동국여지승람의 편찬을 주도한 인물은?
정답. 서거정.
조선 후기 세도 정치가 확립된 시기에 주도적으로 권력을 행사한 가문은 어느 가문인가?
정답. 안동김씨.
이순신 장군의 마지막 전투로 퇴각하는 일본군을 추격하여 섬멸한 전투는 무엇인가?
정답. 노량해전.
조선시대 국왕의 비서 기관이자 왕명의 출납을 담당했던 관청은 무엇인가?
정답. 승정원.
고려시대 삼국유사에서 단군 신화를 처음으로 기록한 부분은?
정답. 기편.
왕호 천축국전을 저술한 승려는 누구인가?
정답. 해초.
백제가 수도를 한성에서 웅진으로 옮긴 왕은?
정답. 문주왕.
다음 중 병자호란 당시 남한산성에서 청과의 항전을 주장한 인물은?
정답. 김상헌.
다음 중 천팔백팔십오 년 조선 정부가 설립한 최초의 서양식 병원으로 초기에는 광혜원으로 불리다가 곧 이름이 바뀐 기관은?
정답. 제중원.
고려시대 무신정권기에 최충헌이 설치하여 정치와 군사를 총괄한 기구는?
정답. 교정도감.
천팔백팔십이 년 구식 군인들이 십삼 개월간의 밀린 급료 문제와 신식 군대인 별기군과의 차별 대우에 반발하여 일으킨 사건으로 흥선대원군이 일시적으로 재집권하게 되었으며 제물포 조약 체결의 배경이 된 사건은 무엇인가?
정답. 임오군란.
조선시대 역사서 중 고조선의 건국 연대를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삼 년으로 고증하여 확립하고 이후 이 연대가 정설로 받아들여지는데 결정적 역할을 한 문헌은 무엇인가?
정답. 동국통감.
천오백사 년 연산군이 어머니 윤씨의 폐비 사건에 관련된 사람들을 대거 숙청한 사화는 무엇인가?
정답. 갑자사화.
신라의 마지막 왕은?
정답. 경순왕.
조선시대 훈민정음 해례본의 서문을 쓴 인물은?
정답. 정인지.
안정복이 저술한 것으로 단군조선부터 고려 말까지의 역사를 기록한 책으로 특히 고조선을 중국과 대등한 위치에서 서술한 역사서는 무엇인가?
정답. 동사강모.
천팔백구십육 년 서재필이 중심이 되어 설립한 단체로 만민공동회를 개최하여 민권의식을 고취시키고 러시아의 저령도 조차 요구를 저지하는 등 자주독립과 민주주의의 발전에 기여한 단체는 무엇인가?
정답. 독립협회.
고려시대 경정전시과를 실시한 왕은?
정답. 문종.
조선시대 대외관계에서 일본과의 외교 정책을 다루기 위해 설치한 기구는?
정답. 동평관.
천구백삼십일 년 동아일보사가 주도하여 시작된 것으로 러시아어로 민중속으로라는 뜻을 가진 구호 아래 학생과 지식인들이 농촌 계몽과 문맹 퇴치를 위해 전개한 운동은 무엇인가?
정답. 브나로드 운동.
아관파천의 직접적인 계기는 무엇이었는가?
정답. 일본의 내정 간섭.
을사늑약을 강제 체결하게 한 일본 측 인물은 누구인가?
정답. 이토 히로부미.
천구백십구 년 삼일 운동의 계기가 된 사건은?
정답. 고종의 승하.
고려시대 몽골의 침입을 막기 위해 강화도로 천도를 단행한 왕은?
정답. 고종.
일제강점기 민족 말살 정책의 일환으로 실시된 정책은?
정답. 창씨개명.
천팔백칠십육 년 조선과 일본 사이에 체결된 불평등 조약은?
정답. 강화도 조약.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의 경제발전 정책으로 추진된 계획은?
정답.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